한국 의료는 위험해요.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아니에요. 제 다리는 한국 의사들이 고쳐주셨어요. 한국 의료에 대해 심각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두 여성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태어난 에밀리라고 합니다. 올해 23, 어쩌면 또래의 다른 친구들에 비해 조금은 일찍 철이 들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저는 아픈 언니 소피아를 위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죠. 9살 생일날 저는 처음으로 생일 파티를 포기했습니다. 언니의 응급실 방문이 겹쳤거든요. 친구들을 초대했다가 모두 취소해야 했죠. 엄마는 우리 에밀리가 이해해줘서 고마워라고 하셨지만 사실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침대 위에 웅크린 채 케이크도 없이 홀로 보낸 그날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그렇게 저는 조금씩 양보하는 법을 배워갔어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늘 언니가 먼저였고 학부모 참관 수업도 엄마는 한 번도 오시지 못했죠. 발레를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도 언니 병원비를 생각하면 이라는 말에 더 이상 조르지 못했어요. 그래도 전 괜찮은 척했습니다. 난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라고 늘 씩씩한 척했죠. 하지만 밤이면 이불 속에서 혼자 울었어요. 나도 사랑받고 싶어 라고 속삭이면서요. 일기장에는 쓸 수 없었어요. 혹시 엄마가 보시면 상처받으실까봐 일기장에조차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없었죠. 그리고 캐나다의 의료 시스템은 겉으로 보기엔 완벽해 보였어요. 보편적 의료 보장 제도 덕분에 기본적인 치료는 무료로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희귀 질환자들이 겪는 현실은 달랐습니다. 전문의를 만나기 위해서는 최소 6개월을 기다려야 했고 새로운 치료법을 시도하려면 수없이 많은 행정적 절차를 거쳐야 했어요. 그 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언니의 상태는 계속해서 나빠져갔습니다. 10살이 되던 해 저희 가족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어요. 언니의 치료를 위해 토론토와 밴쿠버를 오가던 엄마가 겨울 폭설 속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신 거예요. 언니의 치료를 위해 그토록 헌신하시던 엄마는 결국 차가운 겨울 도로 위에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엄마가 교통사고를 당하셨다는 연락을 받은 건 학교 미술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 엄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밀리야, 미안하구나. 내가 원하는 만큼 사랑해주지 못해서. 언니가 그동안 미웠더라도 언니를 부탁한다. 내가 아니면 언니를 부탁할 사람이 없구나.
그게 엄마의 마지막 말씀이었어요. 말씀을 다 마치지도 못하시고 떠나셨죠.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엄마가 하고 싶으셨던 말씀을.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엄마의 사랑이 편중된 게 아니었다는 걸. 그저 더 아픈 언니에게 더 많은 시간을 쏟으실 수밖에 없었다는 걸 말이죠. 엄마가 떠나신 후 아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 밤 술에 취해 들어오시더니 어느 날 중국에서 온 린시어라는 여자를 데려오셨어요. 그리고 불과 반년 만에 재혼을 하셨지요. 처음에는 저도 새로운 가족이 생긴다는 사실에 기대가 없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새엄마는 생각보다 까다로운 분이셨어요. 특히 한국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면 표정이 굳어지셨죠. 한국? 그 나라는 중국 문화를 훔쳐서 자기네 것이라고 우기는 나라야. 김치도 원래는 중국 음식이고 한의학도 중의학에서 배운 거라고. 새엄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한국을 폄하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한국의 의료 수준도 중국보다 한참 뒤떨어진다고 하셨죠. 심지어 한국의 의사들은 중국에서 공부하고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말씀까지 하셨어요. 에밀리, 내 언니 치료받으려면 차라리 중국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베이징이나 상하이에는 세계적인 병원들이 많아. 솔직히 저도 알게 모르게 새엄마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인터넷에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좋은 평가를 봐도 중국 견제를 위한 과대 선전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죠. 그리고 얼마 후 새엄마가 술에 잔뜩 취한 날 밤 본심이 드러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런 병든 아이를 키우려면 평생 돈 들여야 해요. 차라리 요양원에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도 우리의 삶이 있잖아요. 새엄마는 흐느끼며 아빠에게 하소연을 하였어요. 문제는 새엄마의 말을 듣고 아빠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사실에 있었죠. 처음에는 미묘한 변화였어요. 퇴근 시간이 점점 늦어졌고 주말에도 집에 잘 들르지 않으셨죠. 그러다 결국 우리를 완전히 외면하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제 고등학교 졸업식 날이었어요. 멀리서 아빠의 모습을 본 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축하의 말 한마디 없이 그저 멀리서 잠깐 바라보시다가 떠나셨어요. 그날 이후로 아빠는 우리에게 연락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정기적으로 보내는 생활비 몇 푼이 아빠의 생존 소식이었죠. 세상에 홀로 남겨진 것만 같았어요. 19이라는 어린 나이에 언니의 보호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낮에는 카페에서 일하고 밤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버텨냈어요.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습니다. 특히 경제적 독립은 쉽지 않았어요. 캐나다의 높은 물가 속에서 장애인과 함께 살 수 있는 적절한 집을 구하는 것부터가 큰 도전이었죠. 결국 토론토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구했지만 월세와 관리비, 그리고 언니의 치료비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아르바이트를 3개씩 뛰어야 했어요. 제 꿈이었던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 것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대학 진학은 생각도 할 수 없었고 겨우 틈틈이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죠. 하루하루가 생존을 위한 싸움이었어요. 아침 6시에 일어나 카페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언니의 병원 진료에 동행하고 저녁에는 편의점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는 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힘들었던 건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새로운 치료법들이었어요. 언니의 상태가 악화될 때마다 의사들은 새로운 치료법을 제안했지만 대부분은 너무나 비쌌어요. 한 번은 6만 달러가 넘는 치료비 청구서를 받고 일주일 내내 울었던 적도 있었죠. 저축해놓은 돈은 바닥이 났고 신용카드 부채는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우연히 들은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어요. 한국이요?
정말 거기서 치료를 받으셨다고요? 네, 제가 직접 경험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라워요. 여기서 2년을 기다려도 받을 수 없었던 치료를 거기서는 2주 만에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날의 대화는 제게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기에 충분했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인터넷으로 찾아본 정보들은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의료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이었고 특히 신경계 질환 치료에서는 독보적인 성과를 내고 있었어요. 더구나 치료비는 캐나다의 절반 정도였죠. 가장 놀라웠던 건 대기 시간이었어요. 캐나다에서는 6개월을 기다려야 하는 검사를 한국에서는 당일 또는 길어야 일주일 안에 받을 수 있다는 거였죠. 처음에는 이게 정말 사실일까 의심스러웠지만 더 찾아볼수록 확신이 들었어요. 한국행을 결심하고 준비하는 과정은 또 다른 도전이었습니다. 항공료와 체류비, 치료비까지 계산해보니 최소 5만 달러는 필요했어요. 모아둔 돈은 얼마 없었고 더 모으려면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했죠. 절망적인 상황에서 한 줄기 빛과 같은 제안을 받았어요. 제가 일하던 카페의 단골 손님이셨던 한 유튜버께서 우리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크라우드 펀딩을 해보자고 제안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언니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용기를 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토론토 지역 신문에도 소개되었고 2주 만에 목표 금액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에 거주하는 캐나다인들이 한국에서의 정착을 도와주겠다고 연락을 주신 거였어요. 마침내 우리는 한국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첫인상부터 달랐어요. 휠체어를 탄 언니를 위한 동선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고 공항 직원들은 우리를 특별 케어가 필요한 승객으로 분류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어요. 입국장에서 수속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직원분들이 수시로 와서 불편한 점은 없는지 확인해 주셨죠. 사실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는 모든 것이 새엄마 말대로인 것 같았어요. 거리는 중국의 대도시들보다 좁아 보였고 건물들도 그리 웅장해 보이지 않았죠. 특히 바쁘게 걷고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삭막한 모습에 차갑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역시 새엄마 말이 맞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않았는데요. 이유는 게스트하우스에 있었어요. 게스트하우스 할머니께서는 우리를 보자마자 아이고 많이 힘들었지? 라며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비록 영어는 서투르셨지만 그 따뜻한 마음은 충분히 전해졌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한국 사람들의 정이었어요. 게스트하우스 할머니는 마치 친할머니처럼 우리를 챙겨주셨고 병원 의료진들은 자기 가족을 돌보듯 정성을 다해주셨죠. 처음에는 이런 친절이 외국인 환자라서 받는 특별 대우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한국인들의 일반적인 모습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지하철에서 만난 할아버지께서 휠체어를 탄 언니를 위해 엘리베이터까지 안내해 주시고 식당 아주머니들은 언니가 먹기 좋게 음식을 잘라서 내어주시고 약국에서는 복용법을 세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이런 따뜻한 마음들이 쌓이다 보니 어느새 제 마음속 편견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한 간호사 선생님과 나눈 대화예요. 어느 날 한국과 중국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있어요. 역사적으로 한국과 중국은 서로 많은 영향을 주고받았어요. 하지만 그건 어느 한쪽이 다른 쪽의 것을 가져갔다가 아니라 서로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각자의 특색을 만들어낸 거예요. 김치와 파오 차이가 다르고 한의학과 중의학이 다른 것처럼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단순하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새엄마도 분명 저처럼 편견에 사로잡혀 계셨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진짜 충격은 병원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마치 호텔 같은 분위기의 첨단 장비들, 거기에 더해 친절한 안내 직원들까지. 이게 정말 병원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접수 창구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였어요. 옆자리의 할머니께서 갑자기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많이 힘들었죠? 서툰 영어로 건네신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손수건을 건네주셨죠. 그리고 마침내 만난 주치의 선생님. 처음에는 너무 젊어 보여서 걱정됐어요. 새엄마의 말이 떠올랐거든요. 한국은 인구가 적어서 의사들이 경험도 부족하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기우에 불과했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캐나다에서 받으신 치료 기록을 모두 검토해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시도해 볼 거예요. 의사 선생님은 태블릿 PC로 언니의 상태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어요. 이해하기 쉽게 그림도 그려가며 설명해 주시는데 그동안 캐나다에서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설명들이었어요. 선생님의 눈빛에서는 진심이 느껴졌고 목소리에서는 자신감이 묻어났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의사 선생님이 진료 후에도 계속 우리를 걱정해 주신다는 거였어요. 때로는 퇴근 시간이 지나서도 병실에 들러 언니의 상태를 체크하시고 제가 무슨 고민이 있는지 물어봐 주시곤 했죠. 선생님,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제가 어느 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의사 선생님은 잠시 멈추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연한 일을 하는 건데요. 우리는 그저 환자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돕는 거니까요. 게다가 멀리서 이렇게 희망을 갖고 찾아오신 분들인데 어떻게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뛰어난 건 단순히 최신 장비나 기술 때문만이 아니라는 걸요. 환자를 한 사람의 인간으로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 그리고 그 마음을 담은 세심한 배려, 바로 그것이 한국 의료의 진정한 힘이었던 거예요. 진료 시스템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약부터 진료, 검사까지 하루 안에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 의사 선생님은 언니의 병력을 꼼꼼히 검토하신 후 지금까지 시도하지 않았던 새로운 치료 방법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의사 선생님의 태도였어요. 단순히 치료 계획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걱정과 두려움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셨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볼 거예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따뜻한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치료 과정에서 새로운 희망도 발견했어요. 병원에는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하는 다른 외국인 환자들도 많았는데 그 중에서 러시아에서 온 마리나 몽골에서 온 바트와 특히 가까워졌어요. 그들도 본국에서 치료에 어려움을 겪다가 한국을 선택했다고 하더라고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우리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치료는 생각보다 더 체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의료진들은 매일 아침 회의를 통해 언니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고 그날의 치료 계획을 세우셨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주치의 선생님뿐만 아니라 물리치료사, 영양사, 간호사들까지 모두가 한 팀이 되어 언니를 돌보신다는 점이었습니다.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 아침마다 병실을 찾아오시는 간호사 선생님의 첫마디였어요. 단순한 안부 인사가 아니었죠. 언니의 표정, 목소리, 심지어 손끝의 작은 떨림까지 놓치지 않으셨거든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언니가 병원 음식을 잘 먹지 못하던 날이었어요. 그날 저녁 영양사 선생님이 직접 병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특별히 준비해봤어요. 우리나라 전통 보양식인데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해요. 그렇게 내어주신 음식이 바로 삼계죽이었어요. 처음 보는 음식이었지만 그 정성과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신기하게도 언니는 그 죽을 조금씩 먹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식사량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물리치료실에서는 또 다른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젊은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K-팝 음악을 틀어놓고 재활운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의아했지만 경쾌한 음악에 맞춰 하는 운동은 언니에게 즐거움이 되었나 봐요. 어느새 언니의 입가에는 미소가 번졌고 운동하는 시간이 기다려진다고 할 정도가 되었죠. 원래는 이렇게 빨리 호전되기 어려운 건데 주치의 선생님의 말씀처럼 언니의 회복 속도는 놀라웠습니다. 근력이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고 통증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변화는 언니의 표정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환한 미소, 그리고 눈빛에서 느껴지는 생기. 치료 과정에서 만난 다른 환자분들의 이야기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마리나 몽골에서 온 바트. 때로는 서로의 언어를 알아듣지 못해도 눈빛과 미소로 서로를 응원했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었어요. 병원 로비에서 작은 공연이 열렸는데 환자들과 의료진들이 함께 모여 캐롤을 부르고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때 처음 알게 되었어요. 병원이 단순히 치료를 받는 곳이 아니라 희망과 위로를 나누는 따뜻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한 번은 주치의 선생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환자 한 명 한 명을 소중하게 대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선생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저희에게는 그저 A병동 3번 환자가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누군가의 가족이고 소중한 인연이죠. 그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의사로서의 보람이 아닐까요? 그 말씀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어요. 왜 한국이 세계적인 의료 강국이 될 수 있었는지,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지를요. 그것은 단순히 뛰어난 의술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환자를 가족처럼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섬세한 보살핌, 바로 그것이 한국 의료의 진정한 힘이었던 거예요. 처방전도 스마트폰으로 받아볼 수 있었죠. 심지어 병원 앱으로 진료 예약부터 결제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더라고요. 이런 편리함이 왜 다른 나라에는 없는지 의아할 정도였어요. 병원 생활이 길어지면서 우리는 한국의 문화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어요. 병원 근처에는 한의원이 있었는데 그곳 원장님께서 추천해주신 한방차가 언니의 컨디션 개선에 놀라운 효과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낯선 맛이었지만 이제는 언니가 매일 찾을 정도가 되었죠. 3개월 차에 접어들 무렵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언니가 처음으로 혼자서 몇 걸음을 걸을 수 있게 된 거예요. 비록 짧은 거리였지만 우리에게는 정말 큰 기쁨이었죠. 의료진들도 언니의 빠른 회복 속도에 놀라워하셨어요. 캐나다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발전이었습니다. 이즈음 저에게도 특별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병원에서 만난 한 간호사 선생님이 제 스케치북을 보시고는 놀라워하셨죠. 평소 심심할 때마다 그리던 옷 디자인들이었는데 선생님께서는 제 재능이 특별하다고 하시면서 한국의 패션 학교를 소개해 주셨어요. 심지어 입학 상담까지 주선해 주셨죠. 처음에는 그저 꿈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알아보니 한국의 패션 교육은 세계적인 수준이었고 외국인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도 잘 갖춰져 있더라고요. 게다가 한국의 패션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언니의 상태가 점점 좋아지면서 우리는 한국에서의 장기 체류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어요. 특히 치료비 문제가 결정적이었죠. 마지막으로 받은 3개월치 병원비 청구서는 우리를 또 한 번 놀라게 했으니까요. 캐나다였다면 감당하기 힘들었을 금액의 절반도 안 되는 비용이었거든요. 게다가 외국인 환자를 위한 할인 프로그램까지 적용되어 더욱 부담을 덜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정에 큰 영향을 준 것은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도 있었어요. 게스트하우스 할머니는 이제 우리의 한국 할머니가 되어주셨고 병원의 의료진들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우리를 대해주셨죠. 심지어 약국 직원분들까지도 언니의 상태를 걱정해주시고 영양제나 건강식품을 추천해주시곤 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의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만난 시민들의 배려였어요. 언니가 휠체어를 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해주시고 어려움이 있을 때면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시곤 했죠. 이런 작은 친절들이 모여 우리는 점점 한국이라는 나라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선택했어요. 언니는 이제 주 3회 재활치료를 받으면서 온라인으로 작가 활동을 시작했고 저는 패션 디자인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답니다. 처음에는 한국어가 서툴러서 많이 힘들었지만 주변 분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어요. 가끔 캐나다에 있는 아빠와 새엄마에게 연락이 오면 우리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해요. 한국에서 찾은 새로운 희망과 꿈에 대해서요. 처음에는 답이 없던 아빠도 답장을 해주기 시작하셨고 이제는 우리의 선택을 응원해주세요. 특히 언니의 달라진 모습을 화상통화로 보시고는 정말 기뻐하셨답니다. 지금도 가끔 토론토 병원 대기실에서 우연히 들었던 그 대화가 떠올라요. 그때는 몰랐죠. 그 작은 우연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 크게 바꾸어 놓을 줄은요. 한국은 이제 우리에게 단순한 치료 목적지가 아닌 새로운 꿈을 펼칠 수 있는 제2의 고향이 되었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희망은 때로 가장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찾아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게 바로 한국이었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단순히 의료기술의 발전만이 아닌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에서 비롯되었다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우리는 매일 아침 서울의 아침을 보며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요. 언니는 이제 혼자서 화장실도 다녀올 수 있게 되었고 저는 패션 디자이너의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죠. 우리의 삶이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적어도 이제는 희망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렇게 희망을 찾아가면서 저는 새엄마께 긴 편지를 썼어요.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 배운 것들, 그리고 새엄마가 얼마나 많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요. 처음에는 답장이 없으셨지만 한 달 뒤에 짧은 메시지를 받았어요. 내가 보낸 사진들을 봤다. 언니의 표정이 많이 밝아졌구나. 다음에 한국에 가게 되면 나도 한번 병원에 가봐야겠어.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속에 담긴 변화가 느껴졌어요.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문화교류가 아닐까요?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고 배우면서 함께 성장해가는 것. 이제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한국은 단순한 의료 선진국이 아니라 최첨단 기술과 따뜻한 정이 공존하는 특별한 나라라고요. 그리고 이런 깨달음을 준 한국과 한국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에밀리 자매가 한국에서 건강도 되찾고 꿈이 현실로 다가온 것 같아 반가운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아프지 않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카페의 주인장 소연아였습니다. 시청자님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